르누아르는 반유대주의자였다. 그냥 세상 아름다운 그림만 그릴 것 같은 르누아르가 이런 사람이었다면 좀 충격받을 수 있죠. 드가도 그렇고. 근데 오늘은 르누아르 그림만 이야기할게요. 르누아르가 마네랑도 친했죠. 마네의 그 조카 외젠 마네의 딸이 일기로 그 기록한 글이 남아있거든요. 그때 드레퓌스 사건에 대해서 계속 얘기하고 이 르누아르가 유대인 얘기만 하고 욕하더라, 그런 이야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당시 유대인은 돈을 벌기 위해 프랑스에 왔지만 전쟁을 말한 거예요. 싸울 일이 있으면 그들은 나무 뒤에 숨는다. 유대인은 화려한 제복을 입고 걸어다니는 것을 좋아하기 때문에 군대에 많은 사람들이 있다. 근데 모든 나라에서 계속 쫓겨난다면 그럴 만한 이유가 분명히 있다. 여기에 그들을 위한 공간이 허용되면 안 된다. 이런 말을 그 마네 조카한테 계속 얘기했다고 합니다. 보트 파티 위의 오찬이라는 르누아르의 굉장히 유명한 작품이잖아요. 그죠? 이 그림 좋아하는 분도 되게 계신데 자기 지인들을 되게 많이 그려놨잖아요. 이 사람이 유대인 미술 평론가이면서 수집가, 자본가였어요. 샤를 에프로시라고 해서, 샤를 에프로시가 우크라이나 출신이래요, 원래. 그러니까 은행가 출신의 집안이 되게 부유했던 거죠, 이미. 파리로 이주해온 거예요. 파리에서 영향력 있는 컬렉터이면서 예술 후원가, 평론가, 지식인이기도 했었어요. 레옹 보나트가 그린 샤를 에프로시 초상입니다. 이 뒷모습이 이 사람인 거죠. 본격적으로 이 그림을 그리면서 파리 미술계에 많이 알려졌거든요. 샤르팡티의 가족, 이걸 그리게 만들고 주선해준 사람이 에프로시였습니다. 그림에 대해 많이 얘기하면서 이 인물 배치에도 영향을 줬다고 많이 평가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샤르팡티에 이분의 남편이죠. 파리 사회에 엄청 영향이 있었던 사람이라서 이분의 가족 초상화를 그렸다는 것은 르누아르가 성공하는데 엄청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그림이 살롱전에 출품하고 성공하는데 많은 도움을 줬던 게 에프로시였습니다. 알베르 카이앵 당베르라고 해서 이분도 유대인이거든요. 초상화 그리게 주선해준 거죠. 그럼에도 뒤에서 에프로시 이 유대인을 계속 욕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결국 사이가 틀어졌거든요. 그 르누아르가 계속 가지고 있었던 반유대주의 때문이라고 보통 보는 거죠. 도움을 되게 받았잖아요. 그런 마음이 좀 풀릴 만도 한데, 아, 유대인 말고 좋은 사람이 있구나. 근데 그게 아닌 거죠. 뒤에서는 계속 욕했습니다. 이 결정적인 사건이 알프레드 드레퓌스라고 해서 보불전쟁으로 알고 있어요. 유대인이 프랑스 군으로 참전을 했죠. 근데 전쟁 이후에 우익과 반유대주의 여론이 강해질 무렵에 공공의 적을 좀 찾았던 것 같아요. 프랑스 사회에서. 아무런 이제 죄도 없고 증거도 없는데 이 유대인 출신이라는 이유로 드레퓌스가 기소가 된 거예요. 간첩 혐의로. 독일군의 스파이다. 날조된 증거로 유죄 판결을 받은 거예요. 근데 이때 여론이 파가 나눠져 있는데 반유대주의 여론이 좀 강했던 거죠.
근데 나중에는 무죄 판결이 나긴 했어요. 나름 지식인으로서 양심 선언한 게 세잔한테만 좀 얄밉게 구는 본래 베푸했던 에밀 졸라 작가이면서 평론가가 그 기고를 했는데 나는 고발한다. 그래서 억울하게 누명 쓴 이 드레퓌스를 무죄를 주장하는 글을 썼거든요. 이게 사실이다 하면서. 근데 나중에는 이게 이제 다 밝혀졌으니까 이 드레퓌스를 엄청 욕을 했던 게 바로 이제 르누아르였죠. 이때 사이가 멀어진 화가가 있어요. 인상주의 화가 중에 피사로가 드레퓌스를 옹호했던 입장이었거든요. 인상파들도 약간 정치적 성향이 좀 갈려서 피사로가 인상주의의 인싸잖아요. 르누아르가 이제 이런 주장을 하면서 사이가 되게 멀어진 걸로 알고 있어요. 예술인들까지도 이게 좀 약간 갈렸던 것 같아요. 에밀 졸라와 피사로는 인종차별 반대, 드레퓌스 억울하게 잡혀 들어간 거 구제해주자, 무죄를 주장했던 파. 드가와 르누아르는 반유대주의, 드레퓌스 잡아넣은 게 당연하다, 이런 걸 주장했던 거죠. 유럽 가면 인종차별 반대 대다수는 당연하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냥 이유 없이 동양인 혐오하는 사람도 있어요. 지나가다 이유 없이 시비 걸고 그런 애들 있어요. 진짜로. 그날 되게 짜증나죠. 여행할 때도 chino chino 하면서 궁정거리고 지나가는 놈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한국어로 엑스엑스 이랬죠. 그냥 혐오예요. 이유 없어요.